할렐루야. 오후 찬양 예배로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후에 보니 더 멋지십니다. 오후에 보니 더 예쁘십니다. 네, 원래 오후에 햇살이 더 멋지고 또 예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누가복음 15장 17절에서 14절을 통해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이 말씀은 한 개인이 방황하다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고 오랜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 한 번의 에피소드가 아니라 수천 년에 걸쳐 뒤돌아 나간 백성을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다리는 자들 중에는 오늘 우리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보다는 오히려 등 돌려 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을 다른 데에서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합니까? 요사이 드라마 중에 현대의 기억을 갖고 과거로 돌아가는 소위 회귀라는 장르의 작품들이 더러 있습니다. 최근에는 현대 요리 실력을 갖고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 사람들에게 미래의 새로운 요리를 맛보여주는 그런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 어떤 드라마에는 로또 번호나 유망한 주식, 또 부동산 정보를 알아서 과거로 돌아가는 그러한 장면도 있습니다. 이러한 드라마의 장면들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내게도 저런 일이 일어났으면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삶이 녹록치 않고 그려왔던 미래와 지금의 현실이 맞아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심심치 않게 10년만 젊었으면 하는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무엇인가 해볼 수 있는 건강과 젊음이 그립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하는 말씀을 할 때 과거도 행복했던 그 어떤 시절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돌아가야 할 곳은 딱 한 곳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말씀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장 22절 상반절에서 하나님은 돌아오너라, 뒤돌아간 자식들아 라고 말씀하며 부르십니다. 이 부르심은 망해버린 지 100년이 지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입니다. 이 말씀은 벌써 2600년 전에 선포된 말씀이지만 그 속에는 자식에게 버림을 받은 부모의 마음, 떠나간 자식들을 향하여서 기다리는 안타까운 그런 부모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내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내에게 배신당한 배우자처럼 그런 상한 마음을 갖고 한탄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뿌리쳤습니다. 돌아오라는 부르심을 뿌리친 것은 북왕국만이 아닙니다. 형제 나라인 북왕국의 멸망을 보면서도 그의 자매인 유다 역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북왕국과 똑같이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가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거짓으로 돌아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남쪽 유다도 망해버려 북쪽 정복자들의 땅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멈추지 않습니다. 한 세기가 지난 후 하나님은 이 모든 이들을 다시 모으셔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고향 땅에 돌아온 그들은 하나님의 예언자 스가랴를 보내셔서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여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스가랴 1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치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기적적으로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패역한 조상의 길을 따르고 악한 행위를 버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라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뒤돌아 나가 돌아오지 않는 백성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외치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거듭되는 배신의 역사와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바로 구약의 전부입니다. 성경 곳곳에는 이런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심이 가득히 있습니다. 역대하 30장 6절에 이스라엘 자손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사야 31장 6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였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호세아 14장 1, 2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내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나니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말라기 3장 7절에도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이 모든 말씀이 한 소리로 하나님께 돌아오라 외칩니다. 헛된 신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세상의 가르침으로부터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5장 탕자 이야기는 이렇게 돌아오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간절함이 담긴 말씀의 연속입니다. 작은 아들이 재산을 받아서 먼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결정이 가져온 결과 삶이 완전히 엉망진창이 된 후에 비로소 스스로 돌이켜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라고 고백하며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결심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 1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17절은 이에 스스로 돌이켜라고 시작합니다. 우리 삶에도 스스로 돌이켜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정으로 인하여서 예배와 봉사를 멈출 때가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충성되이 사역을 하다가 소진될 수 있습니다. 또 성도 간의 관계에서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가정의 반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감당할 수 없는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의심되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회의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반드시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사람이라면 그 과정을 몇 번이라도 믿음으로 지나서 더 단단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키는지의 여부입니다.
돌이킴의 결과의 구체적인 모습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근래 모두 자기의 사역지에서 최선을 다해서 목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사이 모두 다 교회 사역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겸손하게 또 신실하게 교회를 섬기시던 한 목사님은 이제 목회를 내려놓고 빨래방을 하십니다. 서울 요지의 한 교회에서 행정목사를 오랫동안 하며 교회의 새 성전 건축까지 사역을 감당하던 목사님은 지금은 시골로 내려가서 농사를 지으십니다. 또 서울이든 지방이든 교회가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충성을 다해 사역하던 목사님은 지금은 외국인 학교 교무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많은 기도와 고민을 하며 새로운 길로 나아가기로 결정하였고 열심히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들이고 그분들이 나아가시는 길을 축복하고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또한 이분들이 목회를 다 내려놓은 게 아니라 새롭게 나아가는 길에서 사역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이 목사님들이 그 고민했던 어려운 상황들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소진된 상태에서 계속 멈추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고 있는 분도 계셨고, 사역 현장의 현실이 어려워서 힘겨움 가운데 사역을 진행하고 계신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이 마흔을 앞두고서 정신을 차리면서 이 스스로 뭔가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구체적인 모습은 조금씩 다르지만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제게도 동일하고 제가 내년에 마흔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켜야 합니다. 사람마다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키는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충성되게 살아가시는 삶에서 하나님께 또 헌신하는 삶에서 이런 비슷한 고민들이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스스로 정신을 차리시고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영적 리더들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구역장님들이 계십니다. 참으로 존경받아 마땅한 분들이십니다. 이 자리에도 평생토록 구역장을 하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구역장을 하시며 어려움이 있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주 교회에 나간다고 남편에게 구박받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이들이 자랄 때 한 푼이라도 더 가정에 보탬이 되고자 일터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정의 필요로 일터에 나갔다가도 또 때가 되면 하나님의 맡기신 일이 있는데 하면서 다시 성도와 교회를 섬기셨습니다. 구역장을 하시며 성도를 섬기시고 또 가정을 돌봐야 될 때가 오면은 다시 가정에 집중했다가 또다시 교회를 섬기기를 반복하시며 그 사명을 감당하셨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어떤 구역장님은 한 번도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구역장을 감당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분명히 마음이 찾아오는 고민은 있었을 것입니다. 구역장을 계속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마다 기도하시며 주시는 응답대로 때로는 일터로 나가기도 하고 또 구역을 섬기기도 하시며 그렇게 스스로 돌이켜서 교회와 가정을 건사하셨습니다. 구역장님들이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스스로 돌이켜서 행하시는 지혜로 살아오셨기 때문에 구역이 그리고 가정이 지금까지 잘 존속하고 있습니다. 구역과 가정을 돌보며 살아가시는 우리 구역장님 그리고 구역의 리더분들을 참 존경합니다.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다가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에서 은퇴하면 어떤 특별한 영광이 있습니까? 몸은 늙었고 아파서 병원 다닙니다. 그러다가 거동이 어려워서 교회에 못 나오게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인생의 당연한 과정인데 뭔가 마음 한구석이 시원치 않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며 독신으로 살아오신 두 분의 여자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두 분은 1960년대에 이화여대를 졸업하셨습니다. 각각 수학과와 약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이 두 분은 하나님께 사명을 받아 아프리카의 한 나라로 떠나셨습니다. 그 나라에서 오지 중에 오지에 찾아다니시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사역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제자들도 양성하시면서 병원도 학교도 세우시며 열심히 선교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세월이 지나서 이제는 연세가 80이 넘으셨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은 몸에 병이 일찍 찾아왔습니다. 특히 눈과 이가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그리고 근래에는 정신이 온전치 못한 상황까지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저희 가정과 오랜 인연이 있어서 어린 시절부터 선교사님의 삶을 쭉 봐왔습니다. 얼마나 열정적으로 선교지를 누비셨는지, 그 사역이 얼마나 멋지고 존경스러웠는지 모릅니다. 한국에 오실 때마다 의약품을 비롯한 선교 물품을 바리바리 싸서 컨테이너에 꽉꽉 채워서 그 나라로 부치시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렇게 한평생을 헌신하며 살아온 삶의 마지막 자락을 제 두 눈으로 지켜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글씨를 엄청 잘 쓰시고 또 컴퓨터도 잘 다루십니다. 그런데 뇌졸중이 와서 지금은 말씀도 못하시고 글씨도 못 쓰시고 타자도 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과연 이 마지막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아마도 영광을 화려함과 승리로 연결짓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님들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영광은 화려한 승리나 세상적인 성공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이 가장 큰 본입니다. 십자가는 가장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형벌이지만 그 고통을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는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린도 후서 12장 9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체적인 고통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교사님의 육신이 연약해지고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나약함을 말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을 사랑으로 돌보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그러한 상태가 되었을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분의 삶을 지탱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일평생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했던 그 선교의 그 시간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분의 삶은 하루하루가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였고 그 자체가 큰 영광이었습니다. 긴 마라톤을 완주하고 마지막에 힘이 빠져서 쓰러지는 선수의 모습이 초라해 보일 수 있지만 그가 완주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선교사님께서는 이미 삶을 통해 하나님께 충분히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요양병원에서의 삶은 그분의 자신의 마지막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은혜에 의지하는 순종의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어쩌면 이 선교사님처럼 그렇게 끝날지도 모릅니다. 평생 사명을 감당해도 그 끝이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한 그 시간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행한 그 삶이 우리에게는 가장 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켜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키는 구체적인 모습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은 반드시 하나님을 향해야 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아버지께로 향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와 말씀 그리고 예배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그 방법을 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새벽 예배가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안 된다면 아침에 일어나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점심에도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는지, 주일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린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고 내일을 말씀과 기도로 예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예배로 정신을 차리고 돌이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조차 사람의 힘으로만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결심이 아무리 굳건하다 할지라도 죄의 무게와 세상의 유혹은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장 22절 하반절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돌아오는 것과 관련한 모든 조치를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시는데 아주 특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이 하나님이 고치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눈에 띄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배역함을 고치시기 위하여서 지금도 성실히 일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고치신다는 약속에 힘입어 설사 지금의 삶이 엉망진창이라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정신을 차리고 돌아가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누가복음 15장 20절 말씀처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시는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에게 품꾼의 하나라도 받아달라고 그렇게 말하려고 했습니다만 아버지는 그런 아들의 고백이 채 끝나기도 전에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명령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아들로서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종들 중 하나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이 느끼시는 기쁨이 24절에서 절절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아멘. 이 말씀은 제가 감히 묵상하고 나누기가 참 어렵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났을 때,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얻었을 때 그 기쁨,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기쁨을, 죄송합니다. 네, 그 기쁨을 누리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한 주간 말씀과 기도 그리고 예배를 통해 우리를 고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돌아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되게 하시고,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